자, 시작하세요.
유하 유하 유하. 크루원 시작합니다. 10명이다 보니까 진짜 좀 시끄러운 것보다는 뭔가 사운드가 안 비어. <laughs> 쉴 틈이 없네. 쉴 틈이 없어. 사보타지를 쓸 줄 안다. 일단은 뭐지? 노브캣님 어디 가셨지? 노브캣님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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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천천히 말해, 천천히 말해.
시체를 제가 발견했고요.
진정하고.
시체를 발견했다.
식당?
네, 지금 여기는 원자로입니다.
원자로?
저는 전기실에서
원자로? 아, 왼쪽.
다운로드 중이었습니다.
네.
저는 근데 잠깐만, 범인 너무 아니 인포 너무한 거 아니야? 처음 들어온 사람 바로 죽인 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벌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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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칙.
너무하다 진짜. 오자마자
임포스터라도 그 상도덕이라는 게 있는데 말이죠.
선 넘었다. 누구야?
자,
와, 진짜 누구냐?
일단 죽은 건 어쩔 수 없지만 자,
달크님 지금 들어와서 몇 마디 못 하셨거든요.
그러니까요.
상황을 정리해보죠. 상황을 정리해보죠. 일단
저는 관리실에서 카드 슬래시하고 식당에서 이제 의무실 쪽 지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딱 떠서.
자, 일단은 시체 위치부터 알아야 돼요. 시체 위치부터.
원자로.
시체 위치가
위치는 원자로입니다. 원자로. 제가 발견했어요.
원자로요?
원자로요?
<laughs> 좀 아예 거리가 먼데?
지금 아무도 지나오는 걸 못 봤고요. 제가. 저는 전기실에서 하부 엔진 통해 가지고 이제 퀘스트 원자로 쪽으로 하러 가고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일단 뵌 분은 한 분도 없었고요. 제가 전기실에 있는 동안에 가날님과 알로님 그리고 또 한 분 누구였지?
료님, 분홍님.
기억하기 힘들어요.
려진님,
기억력 게임이야, 기억력 게임.
맞아.
맞아.
려진님 같이 있었어요.
나이가 들어가지고. 예.
분홍.
일단 어쨌든 가날님이 제가 여태까지 동선이 많이 겹쳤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가날님이 퀘스트하면서 그 뭐냐 게이지 올라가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네.
네.
전 자꾸 알로님이 따라다녀서 알로님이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알로님.
아니 이게
가날님과 하광어님을 이렇게 두 분을 일단 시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산소 아무도 해결을 안 하는데 제가 이제 산소 그 공급실에서 퀘스트 하고 있을 그 뭐냐 해결하고 나서 관리실 따라갔더니 하가원님이 일단 산소 그거 해결하고 계셨어요.
저는 네, 네.
맞아요.
저는
산소키를 몰라가지고 헤매다가
저는 마지막에 창고에서 산소 그거 했고 제가 산소 공급실에서 퀘스트 하고 있을 때 가날님이 뒤에 계셨거든요.
예.
그때 제가 가나리님이 뒤에 계셨는데 <laughs> 산소 공급실에서 그거 퀘스트 하고 나서 갑자기 산소가 고갈이 됐어.
가날님?
그래서 전 좀 깜짝 놀라가지고 쪽으로 돌았다가.
저도 산소 공급실에서 퀘스트하는데
그래서 나도 산소공급실로 뛰어가는데 입이 끝나던데.
그 다음에 창고로 딱 가서 쓰레기 비우고 이제 관리실에서 카드 긁고 가는데 시체가.
아.
근데 노부캐님이 관리실에서 그냥 지나쳤어요. 그거 네, 그래서 제가 그거 봤거든요.
아, 그냥 지나쳤다고요?
저 카드 슬래시 했는데?
아까 그거 말고 그 산소 고갈 있잖아요. 관리실에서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냥 그 지나치시고 원자로 쪽으로 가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저는 저 산소 공급실에서.
근데 일단 확실하지 않으니까 이거 일단 전 킵할게요.
킵합시다.
저도 킵할게요.
저 의무실 좀 봐주세요. 의무실 좀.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끌게요.
마이크 끄겠습니다.
마이크 끄겠습니다.
노부캐님인데. 노부캐님인데. 노부캐님인데 확실한데. 사람 맞아?
뭐야? 이 사람 뭐야? 분홍이랑 보라네.
야, 이거 한 명밖에 없다.
살인이다!
찾았다.
뭐야, 알로님 죽었다.
알로님이 죽었다고?
알로님이 제가 그 뭐야 그 확정 시민하는 미션을 봤어요. 그래서 알로님은 아니다라고 말을 했는데.
네.
자, 빨리 말하세요.
자, 먼키님 제 확실히 보셨죠?
저는
하광우님 저도 보셨죠?
예예.
서로 서로 봤어요. 저랑 광호님.
네.
네.
저 퓨리님을 제외하고 저 맨 마지막에 본 사람 누구예요? 자수하세요.
저 퓨리님 임무하는 거 봤고 광호님도 뭐 하는 거 봤고.
노브캣님이랑
아니요, 저 하부 엔진 쪽에서 보안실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거기서 내려온 분 빨리 말하세요.
어?
저 임무 다 했어요.
저도 임무 다 했습니다.
자, 다들 본인 동선에 대해서 잠깐 브리핑 해주세요.
저는 가나리님이랑 뿌에키님.
방금까지 어디에 계셨는지.
아.
저는
저랑 광호님은 쓰레기 버리고.
가날님이랑 저는 일단 창고에서 하부 엔진 통해 가지고 보안실로 갔고요. 저희 브리핑은 필요 없고 그러면은 하광호님부터 이게 한 분씩 일단 브리핑 해주세요.
보안실에서
예, 저는 보호막 제어실 쪽에서 미션하고 통신실에서 이제 그 뭐냐 우리 사보타지 망가진 거 고치고 그다음에 창고 쪽으로 와서 저 확실히 받기 위해서 멍키님이랑 다른 분 한 분이 계셨는데 누구였는지 제대로 못 봤는데 제가
덫에 걸리셨구만.
저요.
확실히 쓰레기 버리는 걸 보시고 저는 그 다음에 올라가는 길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팡우님 얘기 자 해주세요.
아, 저는 하부 엔진 쪽 가면서 가나리님이랑 마주쳤어요. 그리고 뿌에키님도 마주치고
네.
그리고 나서 전기실 미션 하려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네.
그런 다음에 사건이 터졌어요.
하부 엔진 쪽에서 만났잖아요.
네네.
그럼 그 전에 어디 있었어요? 어디서 오신 거예요?
그 전에요?
그러니까
저 의무실 갔다가 네, 그쪽으로 내려온 거예요.
의무실 갔다가 상부 엔진 내려와서 이제 쭉 내려와서 만났다?
네네.
너무 동선이 멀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너무 동선이
의무실에서 가기에는 차라리 식당 쪽 통해서 창고로 가는 게 훨씬 더 빠른 동선인데 굳이 그쪽으로 돌아가신 이유는 뭐죠?
제가 길을 잘 몰랐어요. 맵 보면서 그냥 내려온 건데.
그래서
오.
저는 일단 그 원자로에서 김퓨리님 임무하는 거 보고 있다가 창고 쪽으로 네, 이동을 해서 창고 쪽에서 쓰레기 버리는 거 다 보고 식당 쪽으로 올라가다가 딱 사건이 터졌어요.
네, 식당 쪽으로 올라가시다가 그러고 나서 그러면 뿌에키님.
네.
네. 아, 저는 그 관리실에서 임무 다 마치고 아까 전판에 그 게임 다 임무 다 끝나면은 원자로에서 그 손바닥 그 해야 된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임무 다 했다 해가지고 원자로에서 대기 타려고 관리실에서 창고 쪽으로 내려가서 하부 엔진에 있었어요.
하부 엔진에 있었다? 하부 엔진에? 하부 엔진 없었는데?
지금 투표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하부 엔진인데요.
저는
늦게 오셨구나.
투표가
저는 황우님 조심하십시오. 뭔가 스멜이.
저요?
황우. 오케이. 아, 일단
다시 마이크 끄겠습니다.
아직
일단 일정 진행합시다.
난리 났죠? 거의 다 끝났어. 근데 이거 일정이 빨라. 끝났어 이거. 임무 완료하는 게 좋을 텐데 지금.
예. 아니.
오. 응?
자, 이거는 긴급 호출이라고 게임 내에 한 번만 누를 수 있어요.
네.
근데
근데
이게 몽키님이 죽었어요.
오, 신기해. 이런 것도 있어.
잠깐만.
뭐야?
저 방금 그 원자로 그 끝나면은 그걸 해야 되는 줄 알고.
아니 그거는
<laughs> 예.
위대합니다.
저 예 갑자기 하셔가지고.
그거는 그 뭐야 임포가 사보타지 한 거예요. 그거는 승리와 별개예요.
아니 저 그 임무 다 끝나면은 그걸 꼭 해야지 끝나는 줄 알고.
아, 그건 아니에요. 자, 여러분 일단 지금 미션 다 안 하신 분.
그건 아니고 네, 저도 그것 때문에 눌렀거든요. 미션 다 안 한 사람.
저는 미션을 다 했습니다.
저도 미션 다 했어요.
못했어요.
잠깐만, 못한 사람.
어?
저 아직 다 못했어요.
황우님 다 못했어요?
못했다고요?
네.
한 명. 그리고 딱 한 명만 못했거든요 지금. 게이지상. 다른 분들은 다 미션 하셨어요?
그리고 자, 일단 그 시민 죽으신 분들은 말씀을 못 하시니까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다 했어요.
죽으신 분들도 미션을 다 할 수 있어요.
네,
미션을 다 해결해 주셔야 저희가 이길 수 있습니다. impostor는 무조건 예, 무조건
그런 거였구나.
네네.
그 미션을 해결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팡우님 못 하셨다고 했죠.
네.
네네.
그러면은 다음에 풀리잖아요. 그러면 저랑 가날님이랑 둘이서 팡우님을 쫓아가죠.
어? 다이날
아니요, 다 가세요. 그냥 다 가면 돼요.
어떻게 읽어야 되죠?
다 같이 아니요.
데니얼
그러면 근데 가능하잖아요.
부담스럽잖아요.
에란디 님?
부담이 왜
위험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읽어야 되죠?
아니.
안녕하세요.
조금씩 떨어져가지고 다 같이 가되 시야가 보이는 곳에서 다 가면 됩니다.
영어가 좀 약해갖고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요.
황우님 미션 몇 개 남았어요?
저 봐야 돼요.
다니엘 앤더슨.
그렇게 많이 안 남았죠?
네네, 많이 안 남았어요.
아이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스킵하고 만약에 팡우님이 계속 쫓아다녔는데 퀘스트를 안 한다?
Hello 감사합니다. Hello 하나.
바로 긴급 호출 누르세요.
감사합니다.
아무나.
제가 할게요.
닉네임이 되게 멋있으신데?
제가
그럼 범인이 나온 겁니다.
네. 일단 어쨌든 60초 아직 남았거든요. 그 뭐냐 이야기 좀 합시다.
오호.
그렇다면
내가 본다.
이거 뭐 없긴 한데
어몽어스 하시는 분이세요?
아까 전에 그러니까 지금 다 그 뭐냐 먼키님 시체가 발견이 안 돼가지고 먼키님 시체 발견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10명이서 하고 있거든요.
네.
아니요. 이거 긴급 호출 누르면 시체 다 없어져요.
아, 치워요?
네. 그래가지고 호출 누르면은 다 시체 없어져서 위치 확인이 안 돼요.
반갑습니다.
아,
그런 거예요.
불리한 점이 있구나. 일단 그러면은 다 일단 파문 어차피 다른 분들은 다 일단 퀘스트 끝나신 거죠 확실히.
네.
예, 끝났습니다.
다 같이 팡우님한테 몰려갑시다.
예.
이제 뭐 이 정도면은 뭐 솔직히
다 나왔죠.
한국분 맞으세요?
아, 아무리 임포가 2명 남았어도
그냥
보통 저 외국분들도 많이 오셔갖고.
한 명이라도 더 데려가겠다 이런 거 아니면 뭐 이겼죠 뭐.
각 잡고 두 명이서 한 명씩 그냥 가져가도 어차피 쿨 타임 동안에 무조건 이거는 저희가 이깁니다.
네.
데니얼
네, impostor가 이길 수 없는 각이니까 무조건 일단 팡우님을 다 따라갑시다. 그리고 한 명이라도 삐딱선 타는 분 있으시면은 잡아요.
에란디? 에란디님? 에란디님?
바로 잡아야죠.
오케이.
삐딱선 조심하십시오, impostor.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다시 끌게요.
자,
열혈 팬이 6명이나 생겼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팔로우. <laughs> 조졌죠? 조졌죠? 조졌죠?
왜 날 죽였어요?
방우님.
어떻게 따라간 두 명 다 마피아냐고.
려진님 기억하겠습니다. 려진님.
아,
아,
려진님 기억하겠습니다.
려진님이
신고식입니다.
아, 려진님.
아유, 반갑습니다.
아니 나 관리실에 있는데 안 죽이더라고.
유바.
아닌 줄 알았어.